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주여, 우리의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하늘 천군 무리의 지배자이신 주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느님, 모든 의로운 자손들의 하느님이시여,
당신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광대한 창조물로 채우셨도다.
당신 앞에 세상 만물이 떨고 놀라며 당신의 힘을 두려워하나이다.
그러나 당신의 자비로운 언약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어 인간의 이해가 미치지 못하나이다.
주여, 당신은 참으로 동정이 많으시며 오래 참으시고 자비가 크십니다.
당신은 손을 거두사 우리의 죄를 벌하지 아니하십니다.
주여, 당신의 자비가 크심으로 죄인들에게 용서를 약속하셨으며 그들이 지은 죄를 뉘우치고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주여, 지금 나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선하심을 믿고 호소합니다.
주여, 나는 죄를 지은 죄인이오니 나의 사악함을 내가 너무나 잘 아옵니다.
주여, 그러므로 당신께 이 기도를 바치오니 주여 용서하소서. 나를 용서하소서.
나의 죄로 멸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땅끝까지 정죄하지 마소서.
주님은 뉘우치는 자들의 하느님이시니 당신의 자비하심을 내게 보여주시리이다.
나는 비록 쓸모없사오나 당신의 크신 자비로 구원하소서. 내 일생 끊임없이 주님을 찬양하리이다.
하늘의 모든 권세가 당신을 찬미하여 노래하며 영광은 세세 영원히 당신의 것이옵니다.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하느님, 우리의 힘, 우리의 피난처시니 어려운 고비마다 항상 구해주셨다.
땅이 흔들려도 산들이 깊은 바다로 빠져들어도 우리는 무서워 아니하리라.
바닷물이 우지지며 소용돌이 치고 밀려오는 그 힘에 산들이 떨지라도
만군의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야곱의 하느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강 물줄기들이 하느님의 도성을, 지존의 거룩한 처소를 즐겁게 한다.
그 한가운데에 하느님이 계심으로 흔들림이 없으리라. 첫 새벽에 주께서 도움을 주시리라.
한 소리 크게 외치시니 땅이 흔들리고 민족들은 뒤설레며 나라들이 무너진다.
만군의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야곱의 하느님이 우리의 피난처시다.
너희는 와서 보아라. 세상을 놀라게 하시며 주께서 이루신 이 높으신 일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서독서의 말씀은 요한의 복음서 5장 1절에서 3절, 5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얼마 뒤에 유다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양의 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베자타라는 못이 있었고 그 둘레에는 행각 다섯이 서 있었다. 이 행각에는 소경과 절름발이와 중풍병자 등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는데 그들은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 중에는 38년이나 앓고 있는 병자도 있었다. 예수께서 그 사람이 거기 누워 있는 것을 보시고 또 아주 오래된 병자라는 것을 아시고는 그에게 낫기를 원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병자는 선생님, 그렇지만 저에겐 물이 움직여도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가는 동안에 딴 사람이 먼저 못에 들어갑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일어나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거라 하시자 그 사람은 어느새 병이 나아서 요를 걷어들고 걸어갔다.
그날은 마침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다인들은 병이 나은 그 사람에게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요를 들고 가서는 안 된다 하고 나무랐다. 나를 고쳐주신 분이 나더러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가 이렇게 대꾸하자 그들은 너더러 요를 걷어들고 걸어가라고 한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하고 물었다. 그러나 병이 나은 그 사람은 자기를 고쳐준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없었다. 예수께서는 이미 자리를 뜨셨고 그곳에는 많은 사람이 붐볐기 때문이다. 얼마 뒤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자, 지금은 네 병이 말끔히 나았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더욱 흉한 일이 너에게 생길지도 모른다. 하고 일러주셨다. 그 사람은 유다인들에게 가서 자기 병을 고쳐주신 분이 예수라고 말하였다. 이때부터 유다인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이런 일을 하신다 하여 예수를 박해하기 시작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주님이신 우리 하느님, 당신은 영광과 영예와 권능을 누리실 만한 분이십니다.
당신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당신의 뜻에 의해서 생겨났고 또 존재합니다.
당신은 죽임을 당하셨으며 당신의 피로 우리 죄값을 치러
모든 민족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로부터 사람들을 구해내셔서 하느님께 바치셨습니다.
당신은 그들로 하여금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한 왕국을 이루게 하셨고 사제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들이 땅 위에서 왕노릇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옥좌에 앉으신 분과 우리의 어린 양 되신 그리스도께서 찬양과 영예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토록 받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사순 4주간 화요일이자 토마스 크랜머 축일입니다. 토마스 크랜머는 캔터베리의 대주교로서 우리 성공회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신학자이자 영성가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무엇보다 우리 기도서의 근간을 마련한 성공회 기도서의 아버지라는 별칭이 가장 익숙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크랜머 대주교의 삶을 간략히 살펴보고 그의 업적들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또 신앙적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역사가들에 의하면 이 토마스 크랜머는 야심이 없는 그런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당연히 캔터베리의 대주교가 될 생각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저 캠브리지 대학의 chaplain으로 재직하면서 가끔 왕 헨리 8세의 외교 업무를 수행하였지요. 그러던 중 1529년 헨리 8세가 캐서린 왕비와 혼인 무효를 원하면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크랜머가 그런 왕의 입장을 신학적으로 옹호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헨리 8세는 크랜머를 캔터베리의 새로운 대주교로 임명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헨리 8세의 혼인 무효를 선언하고 앤 불린과의 결혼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크랜머가 왕의 혼인 무효를 신학적으로 옹호한 이유는 입신양명을 위한 처세가 아닌 스스로의 신학적 신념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대륙의 종교개혁에 깊은 영향을 받고 있던 크랜머는 교회의 모든 진리가 철저히 성서에 기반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크랜머가 성서를 연구하면서 지속적으로 의문을 품었던 것은 바로 교황의 존재였습니다. 성서에 언급되지 않은 교황이 과연 교회의 수장을 자처할 수 있는 것인가? 반면 하느님을 섬기는 왕에 대한 이야기는 성서에 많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중 다윗 왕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지요. 다윗과 같은 왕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하느님을 예배하고 또 하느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로 가꾸어가는 그런 일련의 역사, 이것이 오히려 크랜머에게 더 커다란 의미를 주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크랜머는 영국이라는 하나의 국가 그리고 교회, 이 두 가지를 별개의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국 먼 곳의 교황보다는 다윗과 같은 한 나라의 왕이야말로 하느님을 대리할 종이라는 그러한 신학적 입장을 정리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크랜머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헨리 8세의 혼인 무효를 선언하고 앤 불린과의 결혼을 축복했던 것입니다. 그 밖에도 크랜머의 개혁에는 오늘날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만한 그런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자국민이 진정으로 하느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모든 전례가 그들의 모국어로 이루어져야 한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당시 신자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라틴어 미사가 신자들로 하여금 하느님께 다가가는데 장애물이 된다고 판단한 이 크랜머, 그는 라틴어 미사를 과감히 배제하고 크고 작은 모든 전례를 영어로 번역하여 거행하기에 이릅니다. 두 번째로 신자들이 좋은 설교를 듣고 성서를 체계적으로 읽음으로써 신앙 교육을 받아야 한다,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기도서에 수록된 전과표를 통해서 1년에 대략 신약을 3번 정도 통독할 수 있게, 또 구약의 주요 내용들은 한 번쯤은 읽을 수 있게 그렇게 배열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성서를 전체적으로 또 체계적으로 읽는 그러한 전통이 성공회의 기풍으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세 번째로 크랜머는 전례를 단순화했습니다. 지나치게 복잡했던 전례 양식들을 정리하고 그것을 기도서 한 권에 집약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당시 영국 전역에 보급된 이 베네딕트 수도원의 기도를 바탕으로 해서 사제가 없이도 신자들끼리 규칙적으로 기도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성무 일과의 틀을 마련했습니다. 그는 영성 생활의 규율을 마련해서 신자들이 점진적으로 영적 성숙을 이루기를 소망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업적에도 불구하고 영국의 왕권은 일명 피의 여왕이라 불리던 메리 여왕에게 넘어갑니다. 열렬한 로마 가톨릭 주의자이면서 동시에 교황주의자였던 메리 여왕은 이 교회를 개혁하는 데 앞장선 크랜머 대주교를 체포하고 감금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계속된 개혁 조치 철회 명령에도 끝까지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았던 크랜머 대주교는 결국 1556년 3월 21일 화형으로서 순교하기에 이릅니다. 이와 같은 크랜머 대주교의 많은 업적들 중 우리가 무엇보다 눈여겨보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가 소통의 길을 마련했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감사성찬례에서 쓰인 라틴어를 신자들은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 크랜머는 이러한 상황을 누구보다 안타깝게 여겼으며 또한 언어적 장벽을 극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전례를 통한 소통을 위해 기울인 크랜머의 노력은 오늘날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그런 업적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의 병자는 무려 38년이나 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연못을 통해 나을 것이라는 당시의 관습적 소통은 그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의 만남, 그리고 예수님과의 진실된 소통을 통해서 그는 38년 동안 함께했던 투병 생활을 정리합니다. 오늘 크랜머 대주교의 삶과 오늘의 복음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과 이웃과 그리고 나 자신과의 그런 참된 소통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거룩한 순교자 토마스 크랜머에게 은총과 힘을 주시어 고난을 이기고 죽기까지 충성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성인을 기념하는 우리로 하여금 충성을 다하여 주님을 증언하며 그와 함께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로 사탄과 죄악과 질병과 죽음을 완전히 이기시고 승리하셨나이다. 비오니 성령의 도우심으로 사랑하는 교우들의 병을 고치시고 강건하게 하시어 마음과 몸의 모든 고통과 질병을 없애시며 모든 죄를 사하시어 주님을 진심으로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